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. 기역 볼게요. K에다 일 집어넣겠습니다. 에이 일 빼기 에이 구 플러스 이제 두 번째 항 집어넣을게요. 에이 이 빼기 에이 팔. 세 번째 항 집어넣을게요. 에이 삼 빼기 에이 칠. 점점점 아홉 번째 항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아홉 번째 에이 구, 어, 에이 일 뭐 이런 식으로 되겠어요. 그럼 앞에 있는 것은 요 앞에 있는 것만 생각을 해주면 에이 원서부터 어디까지 더한 거예요? 에이 구까지 더한 거죠. 자, 뒤에 거는 마이너스 에이 구, 마이너스 에이 팔, 마이너스 에이 칠 뒤에 거만 보는 거예요. 요 뒤에 거. 뒤에 거. 그럼 마이너스 에이 원, 점점점, 마이너스 에이 원. 그러면 얘가 이제 없어지네요. 얘하고 얘가 없어지고 뭐 이렇게 없어지겠죠. 이렇게 하나씩 에이 원서부터 에이 구구, 얘도 에이 원서부터 에이 구니까 영이 나오겠네요. 음, 영 나오겠네요. 맞네요. 자, 그 다음에 니은. 자, 요것이 얘랑 똑같겠느냐. 음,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. K에다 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이 집어넣을게요. 사 곱하기 일이죠. 이번엔 어, 제곱이 이니까 이렇게 해서 점점점 오 집어넣으면 십 곱하기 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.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, 사죠. 얘가 부호가 잘못됐죠. 부호가 반대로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플러스가 돼야 되겠죠. 음. 이거 잘못됐습니다. 얘는 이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런 패턴이네요. 얘하고 잘못됐죠. 얘는 아니고. 네, 틀렸고요. 디귿 보겠습니다. K다 일 집어넣을게요. K다 일 집어넣어 봅시다. 일 집어넣으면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. 이 집어넣어 볼게요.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. 점점점. 십 집어넣을게요. 십구, 이십분의 일. 이게 좌변이 되고요. 우변은, 자, 우변은, 우변 볼게요. K다 일 집어넣으면 일분의 일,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, 삼분의 일, 점점점 이십 집어넣으면 이십분의 일. 얘가 좌변이고 이게 우변인데 똑같죠. 이걸 풀어보면 음, 똑같죠. 이거 똑같습니다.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되겠네요.